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봄 패션하울 영상인데요. 좀 빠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플랫폼들을 보면은 벌써 봄 시즌 제품들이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다가올 봄을 미리 준비하기 위해 저도 빠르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봄이라는 계절이 좀 짧은 편이라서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는 봄옷이 아깝지가 않은 게 가을에도 입을 수 있고 또 여름에 활용해서 입거나 겨울에는 이너 아이템으로 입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 구매를 하면은 뽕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제품들은 전혀 아깝지 않게 여러 계절에 활용해서 입기 좋은 아이템들로 골라봤고요. 이번 영상은 아티드 브랜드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이 아티드 브랜드 제품들을 보시면 클래식하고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좋은데 아티드만의 포인트로 트렌디함까지 갖춰진 아이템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번에 29cm에서 아티드 봄 신상 오픈 기념으로 20% 쿠폰 기획전이 열리는데요. 따끈따끈한 신규 상품이랑 그리고 베스트 상품을 최대 44% 할인율이라는 정말 좋은 혜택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흔하지 않는 기회라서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아티드의 첫 볼캡이에요. 유행을 타지 않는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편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볼캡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오늘 보여드리는 룩 중에 봄이랑 가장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데 이 착장 그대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먼저 아우터는 제이코드 앤 아티드의 베스트 자켓이에요. 가슴 쪽에 이렇게 플랩 포켓이 있어서 캐주얼한 무드로 입기 좋은 아우터인데요. 세미 오버핏 실루엣이고 허리 쪽에는 절개 라인이 있어서 부해 보임이 전혀 없어요. 또 벨트가 있어서 벨트를 활용해서 연출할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깔끔하게 묶어서 연출을 해도 좋고 아니면 뒤로 묶어서 연출을 하면 라인이 좀 더 살면서 세련돼 보이는데 feminine한 룩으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실루엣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안에 이너는 제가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니트 셋업인데요. 이렇게 가디건이랑 민소매가 세트인 제품이에요. 작년에 아티드에서 없어서 못 팔았던 베스트 제품이어서 이 아이보리 컬러가 추가됐다고 하는데 이 아이보리 말고는 블루랑 그레이 컬러가 있어요. 그레이 컬러는 제가 영상 뒤쪽에서 좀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 이 제품은 딱 입으면 세상 청순해 보이고 여리해 보이면서 실루엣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컬러도 두 가지 컬러가 약간 믹스된 컬러감이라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먼저 이 가디건을 보시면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면서 몇 킬로는 빠진 것 같은 약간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 팔뚝 부분도 전혀 부해 보이지가 않고 딱 뒤에 보시면 이렇게 절개 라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도 날씬해 보이고 또 금속 단추가 포인트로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민소매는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V라인의 제품인데요. 가슴 부분에 주름 디테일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실루엣을 예쁘게 잡아줘요. 셋업 제품이지만 이렇게 따로 착용도 가능해서 또 활용도도 높고 소재도 얇아가지고 여름까지도 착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같이 코디한 팬츠도 아티드의 시그니처 제품인데요. 라인이 정말 잘 빠졌어요. 허리 쪽은 이렇게 딱 잡아주면서 아래로 퍼지는 핏이어가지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통이 있다 보니까 다리에 약간 살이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아웃포켓 디자인에서 귀여운 느낌도 드는데 이런 라벨 디테일이나 또 밑단에는 프린지 커팅 디테일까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들만 딱 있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사이즈는 총 3가지인데 스몰 사이즈가 살짝 크게 나온 편이고 또 기장감도 길다는 후기가 있어서 이번 시즌에 X small 사이즈도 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좀 더 선택의 폭이 좋아져서 고민하셨던 분들은 편하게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컬러는 제가 착용한 제품 말고도 이번 시즌에 신상으로 크림 컬러가 출시가 됐는데 또 여름에 밝은 컬러의 팬츠도 입어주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크림 컬러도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모자인데 아티드에서 처음 출시되는 볼캡이에요. 저는 모자를 정말 좋아해서 볼캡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이 쓰게 되는 제품이 이렇게 로고 자수의 볼캡이더라고요. 그래서 로고 자수의 디자인 볼캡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써봤는데 베이직한 실루엣에 적당한 깊이감으로 누구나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또 질리지 않고 어떤 옷에 매치를 해도 다 잘 어울려서 이 볼캡도 추천을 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룩도 너무 마음에 드는 룩인데요. 또 봄하면 빠질 수 없는 하객룩 느낌을 입어봤는데 직장인분들이 소장하셔도 너무 좋은 아이템들이에요. 먼저 이 아우터는 29cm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고 진짜 실제로 보고 입어보면 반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인데 보시면 잔잔한 트위드 조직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실루엣이고 또 이 다크 네이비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소재도 가볍고 앞에는 이렇게 금속 단추 포인트가 있는데요. 굉장히 세련돼 보이면서 멋스러운 자켓이에요. 진짜 요거는 꼭 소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셔츠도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아티드의 베스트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배색 스티치가 포인트인 오버핏 셔츠인데요. 특히 이 카라 라인이 너무 예뻐요. 약간 길고 뾰족한 느낌인데 샤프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또 단독으로 착용했을 때도 너무 예쁘지만 이렇게 아우터와 매치를 했을 때 이 카라를 자켓 위에 이렇게 빼서 입으면 좀 더 멋스럽게 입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가슴 포켓 쪽에 이렇게 금속바가 있어서 밋밋해 보이지 않고 예뻤는데 전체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스커트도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인데 약간 A라인으로 떨어지는 실루엣인데요. 깔끔한 solid 원단에 한쪽에 이렇게 절개를 줘서 플리츠 디테일을 더한 제품이에요. 단정한 듯 하지만 이렇게 포인트가 있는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아이템이고 특히 걸었을 때 살짝 벌어지면서 안쪽 이 플리츠 디테일이 더 잘 보이는 이 느낌이 굉장히 멋스럽고 약간 레이어드를 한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커트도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가방은 트렌디한 무드의 레더 미니백이에요. 부드러운 스퀘어 라인으로 약간 이런 디자인이 트렌드잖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쉐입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뭔가 이 가방만으로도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소재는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 100% 프로소 가죽이라 정말 고급스러우면서도 부드러워요. 크기도 적당해가지고 소지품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크로스백, 토트백 모두 가능한 제품이에요. 정말 데일리로 들고 다니기 좋은 제품이라 이 가방도 추천해드릴게요. 이번에는 멋스러운 직장인룩 느낌으로 입어봤는데요. 약간 모임룩으로도 좋을 것 같은데 먼저 이 아우터는 비건 소재의 레더 블레이저예요. 깔끔하게 떨어지는 오버사이즈 실루엣인데 사이즈가 있어서 체형에 맞게 선택해서 입기 좋고 소재도 은은한 광택감이 있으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번에 그 25년 트렌드 컬러가 모카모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브라운 컬러의 자켓은 봄에 하나 정도 꼭 소장해줘야 되는 아이템인데 특히 이 아이템은 이렇게 금속바 장식이 딱 포인트로 되어 있어서 살짝 흔할 수 있는 레더 자켓에서 세련된 느낌이 더해진 자켓이라 소장 가치가 있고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을 드리는 아우터입니다. 안에 이너는 아티드의 베스트 아이템인데요. 저도 입자마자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오프숄더 느낌의 니트예요. 약간 일반적인 오프숄더는 데일리로 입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운 면이 있는데 이 제품은 반 오프숄더 디자인이어서 편하게 착용하기 좋고 또 소재가 굉장히 탄탄한 골지 조직으로 되어 있어서 날씬하고 여리해 보여서 예뻐요. 그리고 스트랩 어깨끈에는 이렇게 버클 디테일로 되어 있어서 유니크한 면도 있는데 또 체형에 맞게 이게 조절이 가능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all black으로 입었는데 다른 컬러들은 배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또 다른 느낌이어가지고 컬러별로 소장을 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같이 코디한 제품은 스커트처럼 보이지만 팬츠인 제품이에요. 미니 플리츠 스커트라는 제품인데요. 유행을 타지 않는 디자인이라서 어떤 옷이랑 매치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데일리룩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특히 길이도 많이 짧지 않기 때문에 부담스럽지가 않고 사이즈 자체가 타이트하게 나온 디자인은 아니라서 편하게 입기 좋더라고요. 이것도 하나 소장을 하시면 정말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번에 준비한 룩은 제가 가장 많이 입는 스타일인데요. 꾸안꾸 룩으로 입었을 때 최고인 제품들이에요. 먼저 레더 소재의 블루종인데 오버핏 스타일이고 입었을 때 실루엣이 굉장히 멋스러워서 반한 아우터예요. 이런 멋스러운 아우터 하나 있으면 이너만 바꿔서 계속 다른 스타일로 입기에도 좋아가지고 데일리로 입기 딱 좋은 제품인데 저처럼 슬랙스와 매치를 하면 너무 캐주얼한 느낌은 아니라서 직장인 룩으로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데님이나 플리츠 스커트와 매치를 해도 너무 좋은 블루종이에요.
그리고 또 two-way 지퍼에 밑단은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실루엣 조절도 가능하고 또 카라에는 이렇게 비조 디테일까지 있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데요. 또 무게감까지 가벼워서 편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너로는 봄 신상으로 나온 얇은 소재의 가디건을 입었는데요. 이 제품은 소재가 얇아가지고 봄부터 여름까지 착용이 가능한데 안에 또 이너티와 매치를 해서 입으면 가을, 겨울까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베이직한 실루엣의 가디건이고 특히 이 좁은 간격으로 되어 있는 이 단추들이 포인트인데 또 재원단 단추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여유 있는 핏으로 데일리로 착용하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팬츠는 와이드 슬랙스를 입었는데요. 여유 있는 통에 허리 라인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하이 웨이스트 스타일이에요. 다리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아티드의 팬츠들을 보시면 기장감이 있고 다리가 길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팬츠는 이렇게 재원단 벨트까지 있어서 딱 포인트가 되고 소재도 고급스러운 우론방 소재라서 지금 세일할 때 하나 구매하시면 정말 사계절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번에는 캐주얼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으로 입어봤는데 딱 데이트 룩으로 좋겠다 싶더라고요. 아우터는 세 번째 룩에서 소개해드린 브라운 레더 자켓의 other 컬러예요. 너무 예쁜 제품이어서 제가 other 컬러도 입고 싶어서 입었는데 다른 느낌으로 룩을 연출해봤어요. 확실히 블랙 컬러라 좀 더 편안하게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금속바 디테일도 블랙 컬러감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블랙이 주는 그 시크함과 멋스러움이 있어서 블랙 컬러의 레더 자켓이 없다면 이 제품을 꼭 추천을 드리고 싶고 좀 더 트렌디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컬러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원피스도 작년 아티드의 베스트 아이템인데요. 베이지 컬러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입은 그레이 컬러는 이번 시즌 새롭게 추가된 컬러인데 약간 연한 그레이 컬러고 디자인은 카고 포켓이 포인트인 롱 원피스예요. 일자로 툭 떨어지는 핏인데 이 기장감이 있는 디자인이어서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또 어깨끈에는 이렇게 버클 디테일이 있는데 이 버클로 기장 조절도 가능해서 너무 좋고 소재도 시원한 소재감이어서 여름까지도 착용이 가능한데요. 단독 착용을 하거나 안에 이너티랑 매치해도 좋고 저처럼 아우터랑 매치해도 좋아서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아티드의 신상백인 호보백인데요. 제가 보니까 아티드가 옷도 잘하지만 가방 제품들도 다 예쁘더라고요. 특히 이 가방은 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인들한테도 추천을 한 가방인데 나일론 소재로 굉장히 가볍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소지품도 꽤 들어가더라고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가방이라 아주 만족한 제품인데 스트랩은 100% 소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숄더백, 크로스백 두 가지 연출이 다 가능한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어떤 옷이랑 매치해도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라 이것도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이 모자도 앞에서 소개해드린 제품의 블랙 컬러인데요. 블랙 컬러가 좀 더 스타일리시한 무드가 느껴지는데 얼굴도 작아 보이고 멋스러워 보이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라서 컬러별로 쟁여도 정말 잘 쓰고 다닐 제품이에요.
마지막 룩은 제가 좋아하는 tone on tone 느낌으로 입어봤는데요. 이 아우터는 깔끔하게 떨어지는 오버사이즈의 tailored 자켓이에요. 제가 이렇게 아티드의 아우터를 입어보니까 아티드가 아우터 맛집이더라고요. 고급스러운 그레이 색감에 핏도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고 그 아우터 맛집답게 이 자켓에서도 약간 여러 디테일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금속바 단추랑 이 탈부착이 가능한 벨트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디테일 하나로 옷이 정말 달라 보이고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드는데 아티드 아우터에서만 볼 수 있는 디테일이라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아우터와 같이 코디한 민소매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니트 셋업의 제품을 입었는데요. other 컬러로 그레이 컬러를 입어봤고 이번에는 니트 나시만 입어서 자켓이랑 코디를 해봤어요. 같은 소재의 가디건이랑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자켓이랑 코디하기도 너무 좋고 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런 셔츠 안에 받쳐 입기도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활용도가 정말 좋아서 꼭 소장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셔츠도 아티드 제품인데요. 실키 소재로 만들어져가지고 엄청 부드럽고 또 이렇게 단독으로 잠궈서 입었을 때랑 아우터로 단추를 풀어서 걸쳐줄 때랑 느낌이 또 달라서 너무 매력적인 기본 아이템이에요. 이런 셔츠도 하나 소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스타일리시한 무드가 느껴지는 스트라이프 팬츠예요. 이 제품은 허리 밴딩 스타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한데요. 이 허리 스트링도 얇은 제원단으로 되어 있고 또 소재 자체가 흐르는 듯한 슬랙스 소재에 은은한 광택감까지 있어서 편한 느낌이 아니라 출근룩으로 입기 딱 좋은 팬츠거든요. 적당한 와이드 핏에 기장감은 긴 편인데 밑단에 또 절개 디테일이 있어요. 전체적인 실루엣이 그냥 멋스러움이 묻어나는 팬츠여서 이 제품도 꼭 추천해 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6가지 룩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29cm에서 2월 11일까지 최대 44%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꼭 구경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독자 이벤트도 잊지 말고 참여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